오늘 뉴디자인 세미나라고요. 어, 저희가 아카데미에서 육 개월 후에 유행할 헤어 메이크업 스타일들 그 네일까지 해서 선보이는 날이에요. 예쁘겠죠? 그것도 얘기해줬어? 네? 워킹 무드가 없을 것 같아서.
보통은 음악을 먼저 나오게 하고 조명을 같이 스타트할 때 네. 할 때 음악이 한번 바뀔 거고요. 그다음 또 세 번째는 두 번째는 울려 있잖아요.
아이고, 팔 년 동안 사계절 내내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늘 저랑 함께하는 가방이에요. 우선 제가 다이어리 쓰는 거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몰랐던 뷰티 정보나 뭐 이렇게 언어, 예쁜 언어들이나, 그리고 이건 요즘에 읽고 있는 거예요. 존엄하게 산다는 건데 <laughs> 조금 어려워. 이렇게 줄을 치면서 어떻게 하면 자존감을 높이면서 인간답게 사느냐에 관련된 책이에요. 토마토랑 이거는 같이 나눠 먹으려고 가져온 거고요. 제가 평상시에 싸가지고 다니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제가 바쁜 날은 늦게 먹게 되거나 이르게 먹게 되거나 놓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먹을 거를 간식을 싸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고구마, 그리고 방울토마토, 그다음 밤인데요. 밤에 이 붉은색, 아, 밤이래. <laughs> 토마토 보면서 밤이. 항산화에 도움을 주고, 그리고 위에도 좋은 이 방울토마토. 고구마는요, 그 피로회복에 굉장히 좋고요. 스트레스 완화에 좋아요. 밤은 피부 미용에 굉장히 도움이 주는 뷰티푸드예요. 근데 오늘은 또 특별하게 석류도 가져왔어요. 석류는 여성에게 굉장히 좋은 거 아시죠? 그래서 요거, 요거 안에 있는 씨앗도 전 다 씹어 먹어요. 수박도 씨앗을 먹거든요. 씨까지 먹는 이유는 환경을 위해서. 그리고 어, 내 텀블러. 어, 텀블러가 집에 나가. 아, 여기 구윤모 선생님, 김호리 선생님, 저희 팀, 팀, 템블, 텀블러예요. 팀. 자, 오늘 가져오셨어요?
아, 저 집에 있습니다.
어디 있어요? 아, 집에. 여기는 어디 있어요?
네, 오늘
매장에 있습니다.
아, 매장. 여기는 어디 있어요?
저도 집에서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근데 다 외출 중이네요. 오늘 안 왔네요. 바빠가지고, 그쵸?
오늘 저, 네, 정신이 없어서.
요즘에 텀블러들이 겨울이 돼서 바빠요. 그래서 그래요. 아, 저희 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어, 예술할머니.
네?
네, 예술할머니 우리 준환 선생님이고요.
<laughs>
여기는 미용계의 에이아이. 물어보시면 다 대답을 해요. 그쵸? 트위기 활동 시대는?
육십 년대?
네, 좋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여기는 덴마크 앙자님이에요.
아,
하루 물 섭취량
저 이 리터로 알고 있습니다.
이 리터.
이 리터인데 음식물에도 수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칠십오 퍼센트만 드시면 돼서 일 점 육에서 일 점 칠 리터.
네. 역시 에이아이답죠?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어, 우엉차인데요. 이게 보이세요? 아, 제가 건강상의 이유로 약간 신경에 좋은 차를 요즘에 먹고 있고요. 이 우엉차가 식욕 억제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바쁜 날 정크푸드를 많이 먹게 되잖아요. 근데 우엉차를 같이 먹으면 유혹에서 좀 벗어나는 데 도움을 줘요. 사실 일 점 칠 리터의 물을 먹는다는 것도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차를 중간중간에 섞어서 하루에 수분 섭취량을 줄여주는, 맞춰주는 게 좋겠죠?
디테일한 컬러 테크닉이 많이 있는데.
하고 찍고선
아니 원래 그러면 제가 처음에.
제가 모델들 한 십오 분에 이제 작업 들어가거든요. 들어가기 전에 이제 제가 제 머리를 할 거예요. 이게 지금 보면 알로 컨피덴트 미스트인데요. 두피 미스트예요. 오늘 같은 날은 두피에 좀 열도 많이 나기 쉽고요. 내가 모르는 그런 막 긴장감과 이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기 쉬워서 이렇게 뿌려주는 거예요. 여자분들 포마드 바르는 거를 조금 어려워하시는데 우선 머리를 약간 촉촉하게, 그냥 미스트가 없다면 워터 스프레이를 쓰셔도 돼요. 이렇게 뿌리셔서 포마드를 바를 때는요, 포마드를 약간 두피 쪽, 두피에 닿는 건 아니지만 이 안쪽에다가 이렇게 도포해 주시고요. 이런 굵은 빗을 이용해서 이렇게 빗질만 쓱 해주시면 이렇게 포마드의 이런 촉촉한 질감들을 살릴 수가 있어요. 포마드를 바른 쪽의 텍스처는 조금 시크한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무래도 헤어쇼이기 때문에 약간 전문가적인 느낌을 줄 수 있게 해서 이렇게 끝에 머리를 남은 거 이렇게 또 만져주는 거예요. 세미나도 잘 끝나고 쇼도 잘 끝나고 굉장히 힘든 시간들의 연속이었는데 그래도 오늘 보람이 된 것 같아요. 다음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